신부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. 내빈 여러분께서는 뒤쪽의 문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랑은 말합니다. 그녀의 손을 잡고 걷는 하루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고 그녀의 목소리가 들리는 하루가 자신의 삶이 되길 바란다고 합니다. 신랑의 인생을 바꾼 단 한 사람, 신랑의 가장 깊은 사랑이자 오늘의 진짜 주인공 신부 을 축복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주인공 신부 등장.
My universe, my happiness, oh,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제 우리 신부님께서 아버님의 손을 잡고 사랑의 거진도로 위로 천천히 올라옵니다. 오늘 주인공 신부가 다시 한번 발걸음을 옮기겠습니다. 신부 입장. 네.